이거는 다른 팽백하고 달라요, 이거는.
아, 이거 무슨 향나무인가 그랬어요. 향이 나서.
예, 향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데 팽백인데 이건 제일 비싼 팽백 나옵니다. 이 팽백이 일본말로 히노키라고 그러는데, 이게 히노키예요.
아, 히노키요? 예. 사우나 가면 히노키라고 많이 써있던데.
예, 히노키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암을 다 죽여버려요.
예.
다 있으면. 그런데 예, 이런 팽백나무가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예.
근데 세계에서 최고로 알아주는 팽백이 전라남도 장성.
예.
장성 팽백인데 이 팽백이 장성 팽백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비싸요, 이거.
예.
이거 하는데 한 1,500만 원 들어갔어. 요것만 하는데.
이 나무값이요?
예, 진짜, 진짜 비싸요.
예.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어떤 여자들이 네 자매가 여기 와서 잠을 자고 갔어요. 근데 그냥 보길도 가려고, 여기 잠 안 자고 보길도 가려고 그랬는데, 아, 뭐 저녁에 그거 보고 잠자러 가냐고.
예.
아침에 여기서 자고 아침에 가라고 내가 그랬거든? 그랬더니는, 아, 그래도 뭐 보길도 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 팽백방 있는데 그랬더니, 팽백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이제 한 사람이, 그 네 자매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 팽백방 있어요? 그래서 있다고. 보여줘요? 그래서 나 이제 그걸 보여줬어. 그랬더니 우리가 그래서 오늘 저녁에 보길도 가지 말고, 그때 막배로 가려고 그랬는데 앞에서 가지 말고 그러면 여기서 자자고. 그래서 왜야? 뭐 팽백이 좋대. 그러고 이제 또 다른 뭐 또 언니는 또 잘 모르고 그런가 봐. 그러니까 막 이 사람이 또 박사더라고, 팽백에 대해서. 그래서 일부러 뭐 찾아가야 되는데 어쩐다고 했었고. 하, 문을 연 냄새가 이렇게 좋은 게, 이게 지금 이 내가 이거 설치한 지가 3년 됐어요.
아, 저는 요 근래에 하신 줄 알았어요.
3년 됐는데 냄새 보세요. 냄새 보세요. 지금도 냄새 봐.
예. 전 냄새가, 음, 냄새가 진해서 <laughs> 하신 지 며칠 안 됐나 그랬어요.
3년 된 건데. 이렇게 좋은 거예요. 아니. 그래가지고 된 건데 이제 그날 저녁에 잠을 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나한테 전화가 왔어. 전화가 와가지고 이상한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냐고 그러니까 네 자매가 다 여기서 잠을 자고 바로 옆에 화장실 있잖아요.
예.
소변을 보는데 자기 평생에 처음에는 놀랐대.
예.
뭔 일이 다냐 그래가지고 소변이 아주 뭐 널널해가지고 막 액체처럼 나오더라는 거야.
예.
예. 그랬는데 아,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네 사람이 다 똑같이.
그런데 그래가지고 하여튼 어찌됐든지 간에 근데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너무 기분은 좋다는 거예요. 피곤도 회복되고 기분이 너무 좋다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보길도로 갔어요, 이분들이. 보길도 가가지고 땅끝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바로 광주로 가보려고 했는데 다시 일로 왔더라고.
예.
그래서 왜 왔냐고 그랬더니 어저께하고는 달리 오늘 하루 내 너무 피곤하지도 않고 그 네 사람 다.
네.
그러면서 우리 거기서 하루 더 자고 가자. <laughs> 자고 갔는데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이제 이거 관리하고 이제 일하고 그러다가 이제 딱 그 여기서 한 점심 먹고 한 1시간 정도 여기서 이제 낮잠을 자요.
네.
너무 좋아. 그래서 할 수 없어. 근데 여기서 낮잠 자는 날하고 안 자는 날하고는 달라. 좋더라고. 근데 우리 집사람도 그러더라고. 너무 좋다고. 근데 우리 교인들도 그 옛날에는 오후 예배 마치면 거의 일로 다 왔었어요.
예.
여기서 또 뭐 부족한 거 공사도 같이 하고 청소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저녁 같은 같이 해서 먹고 그러고 이제 돌아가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오는데 오면은 그냥 뭐 우리 권사님들은 좋아가지고 어쩔 줄 몰라요. 보면은 좋아요. 근데 내가 봐도 그러더라고. 야, 다른 데는 한 뭐 이렇게 2, 3년 지나고 나면 냄새가 없어져 버려. 이 평백의 향기가 없어져. 근데 우리 보세요. 지금 얼마나 지금 독한가 보세요. 지금 독한 거 엄청나게 우리 독한 팽백 향기를 지금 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예.
난 최근에 하셨다고 아침에 그러셔가지고 며칠 전에 하시는 줄 알았어요. 향이 너무 진해서.
지금 정확하게 말하면 4년 된 것 같은데 햇수로 4년 된 것 같아요, 간지가. 예. 너무 좋아요.
오늘 저녁에 여기서 자자구를 생겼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서
키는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저한테 와이로 잘 쓰시면은 목사님 허락을 요청.
어제 제가 새벽에 잠이 들었어요.
<laughs>